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KBS 생생정보 전설의 맛 코너에서는 충청남도 논산시 관촉동에 위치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31년 전통의 갈치조림으로 유명한 돌체식당을 찾았습니다. 이 집은 이미 논산에서 유명한 한정식집으로 갈치조림 외에 보리굴비, 불고기, 콩나물 비빔밥, 정식 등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요. 이 집을 찾는 손님들은 대부분 30년 단골 손님들입니다. 돌체식당은 중소벤처기업부 지정 100년 가게로 선정이 된 가게이고요. 또 논산시 지정 향토 특색 음식점으로 선정된 한정식 전문점입니다. 메뉴도 다양하고 반찬 가지수가 많은 전라도식 푸짐한 한상 차림을 콘셉트로 하고 있기 때문에 각종 모임에 인기가 많은 편이라고 합니다. 특히 나물류와 생선 반찬에 공을 들이고요. 계절 반찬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인근에 관촉사가 있어서 관광객들도 많이 찾는 집입니다. 매일 주인장이 직접 만드는 14첩 반찬만으로도 밥 한 공기는 뚝딱 할 수 있는데요. 귀한 손님 대접하듯 하나하나 정갈하게 담은 반찬은 원래 일대 주인장 때부터 잘 나왔다고 합니다. 지금은 며느리 이은우 주인장이 대를 이어서 지키고 있는데요. 전설의 손맛 오늘의 메뉴는 갈치조림입니다. 앉은 자리에서 밥 한 공기 뚝딱 하는 진정한 밥도둑이며 입만 대면 자동으로 분리되는 갈치뼈와 살이 보기만 해도 입안에 침이 고입니다. 간도 적당하고 비린맛도 없고 살이 탱글탱글하고 식감이 좋아서 또 뼈와 살이 분리가 잘 된다고 합니다. 갈치조림의 비법은 간장과 매실액을 이용한 숙성 과정을 통해 맛과 갈치의 식감을 올린다고 합니다. 이 집 갈치조림에는 특이하게 고구마가 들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고구마뿐만 아니라 무와 감자까지 들어가는데요. 고구마를 넣다 보니까 감자 못지않는 전분이 생긴다고 합니다. 시어머니께서 알려주신 비법으로 간장과 매실액을 1:3 비율로 섞어 천일염을 뿌려 이틀간 갈치를 숙성 과정을 거치면은 갈치살이 더욱 단단하고 탱글탱글한 상태를 유지한다고 합니다. 무, 고구마, 감자를 썰어준 후에 물에 불린 고추를 갈아 버무려 준 뒤에 삶으면 양념이 무 깊숙이 스며든다고 합니다.
또 무를 쌀뜨물로 삶아서 훨씬 깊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무, 감자, 고구마 재료는 익는 시간이 달라서 따로따로 삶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갈치조림은 대파를 밑에 깔아야 타지도 않고 파 향이 밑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음식 맛이 배가 된다고 합니다. 무 삶은 물을 이용해서 갈치조림을 만드는데요. 무가 시원한 맛이 있고 삶을 때 쌀뜨물을 이용했으니까 훨씬 깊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갈치조림의 전설의 양념장 비법으로는 논산 딸기와 꽃감을 사용해서 은은한 단맛이 나고 깊은 맛이 나서 딸기청을 만들어서 사용했더니 꽃감과 함께 은은한 단맛의 풍미가 깊어졌다고 합니다. 무 삶은 물과 초청, 고춧가루에 다진 마늘을 넣고 딸기청과 꽃감을 갈아준 양념을 섞으면 특제 양념이 완성이 됩니다. 주인장은 그 집에 가면 내 마음을 잘 알아주고 맛있게 먹었다는 소리가 절로 나오게끔 손님들께 인정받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며 전통의 갈치조림 그 맛을 그대로 지키겠다고 말합니다. 이상으로 KBS 생생정보 전설의 맛 논산시 관촉동에 있는 한정식집 돌체식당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